예, 여기는 해탈바위입니다. 예, 지붕바위를 아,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여기는 조선바위하고 어, 흔들바위하고 아, 바위가 많습니다. 예, 그래서 아, 마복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정상을 찍고 여기서 아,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투구바위입니다. 여기는 저 뒤에 있네요.
야하! 내가 난다! 아우, 멋지다!
열 시 삼십 분 아, 마복산 출발하고 있습니다. 네, 한 삼 킬로미터 정도 올라가면 아, 정상인데요. 아, 출발하는 길이 상당히 좋습니다. 마복산에서 마복산 정상까지는 일 점 일 킬로미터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이건 샤워장 있노. 네, 향로봉 아, 바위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이구, 사람들 많네. 예, 예. 우와. 아, 날씨만 좋으면 죽이는데, 그제? 아, 날씨가 별로네. 네, 향로봉에서 아, 목을 축이고 이제 마복산 정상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약 삼 킬로미터 정도, 한 육백 번 정도 올라가야 되는데요. 올라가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네, 삼거리 도착했습니다. 정상까지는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예, 삼거리에서 쉬었다가, 아, 예, 우리 자, 정상까지는 영 점 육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아, 예, 아까, 아, 마복산 정상에 도착했습니다. 아, 정상을 찍고 여기서 아, 식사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미세먼지로 인해가 조망이 없어서 너무 아깝다, 그죠? 아, 예, 여기는 해탈바위인데요. 해탈바위를 지나서 계속해서 해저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예, 여기는 해탈바위입니다. 예, 지붕바위를 아, 보고 있습니다. 아, 예, 여기는 조선바위하고 아, 헌절바위하고 아, 바위가 많습니다. 예, 여기서 해제까지는 일 점 칠 킬로미터 내려가면 되겠습니다. 예, 오늘도 해제에 도착했습니다. 해제에서 잠시 쉬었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느덧, 예. 아, 주차장에 도착했습니다. 아, 이렇게 아, 마복산 산행을 모두 마치고자 합니다. 끝까지 시청을 감사드리고 houtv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